안녕하세요. 오늘 인간 본성, 신성적, 격위적 존재. 이걸 바탕으로 인간을 좀 깊게 들여다볼까 합니다. 인간이 신성적 존재이면서 동시에 격위적 존재다. 이런 설명인데요.
네, 맞습니다. 이게 상당히 좀 독특한 관점이에요. 인간이 신의 어떤 속성, 특히 그 심정, 사랑이죠. 그리고 로고스, 또 창조성, 이걸 닮았다고 보고요. 또 동시에 관계 속에서, 사회 안에서 주체와 대상이라는 위치, 그러니까 격위를 지닌다는 거죠.
아, 격위.
네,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오늘 인간 본성을 한번 밝혀보죠.
좋습니다. 그럼 먼저 신성적 존재라는 것부터 한번 풀어볼까요? 여기서 세 가지 속성을 얘기하는데 첫 번째가 심정. 이게 흥미롭더라고요. 단순히 감정이 아니라 사랑을 통해 기쁨을 얻으려는 정적인 충동이다. 뭐 이렇게 정의해요.
그렇죠. 인격의 핵심이고 또 이게 진정한 문화, 여기서 말하는 심정 문화의 원동력이 된다는 설명이죠. 요즘처럼 좀 이기심으로 분열된 문화랑은 다른 개념으로 제시하는 거고요.
네, 그 다음이 로고스적 존재. 인간은 이성과 법칙이 통일된 존재다. 뭐 입법적 존재라고도 하고요.
아, 네. 로고스.
자유의지가 있지만 동시에 규범 안에서 진짜 자유를 누릴 수 있다. 이런 비유가 나오잖아요. 기차가 궤도 위에서 자유롭게 달리는 것처럼요.
맞아요. 그 비유가 참 적절한 것 같아요. 규범이나 법칙이 그냥 우리를 묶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잠재력을 실현시키는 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공자 이야기도 나오죠. 이른에 마음대로 해도 법도를 넘지 않았다. 뭐 그런 경지요.
그렇군요. 그리고 세 번째 속성이 창조성인데 이것도 결국은 심정, 그러니까 사랑과 연결되네요.
네. 원래는 그 사랑을 바탕으로 창조성을 발휘하고 만물을 주관해야 했는데 타락하면서 그게 좀 자기 중심적으로 변질됐다는 거죠.
아, 그래서 뭐랄까 자기 중심적으로 창조하다 보니 자연 파괴 같은 문제도 생겼다. 이런 지적이군요.
그렇죠. 그래서 과학기술 발전이랑 윤리, 가치관이 함께 가야 한다는 그런 이야기로 연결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성적 측면을 봤고요. 다음은 인간을 이해하는 또 다른 틀, 격위적 존재라는 개념인데요.
네, 격위, 그러니까 관계 속에서의 위치를 말하는 겁니다. 누구나 처음에는 대상격위에서 시작하죠. 예를 들면 부모님 앞에 자녀, 스승 앞에 제자 이런 식으로요.
아, 대상격위.
네. 그러다가 성장해서 자신이 부모나 스승이 되면 주체 격위를 갖게 되는 거고요.
대상 위치에 있을 때는 주체를 기쁘게 하려는 마음, 그러니까 뭐 충성심, 효심, 존경심 이런 대상 의식이 중요하다고 하네요. 이게 윤리의 본질이고 이게 약해지면
네, 사회 혼란이 온다고 보는 거죠. 윤리의 근본으로 보는 시각이에요. 상당히 좀 강한 주장이긴 해요.
반대로 주체 위치에서는 대상에 대한 사랑, 책임감, 그리고 사랑을 품은 권위, 이런 주체 의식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재미있는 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갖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회사에서 상사 앞에서는 부하 직원이지만 대상격위, 내 밑에 부하 직원 앞에서는 또 상사잖아요. 주체격위.
아, 그렇죠, 그렇죠.
이런 상태를 연체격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대상의식과 주체의식을 다 갖춘 연체의식이 필요한데 이 자료는 특히 대상의식이 먼저 서야 한다. 이게 우선되어야 한다고 강조해요.
민주주의에 대한 분석도 나왔었죠. 이게 좀 인상 깊었는데 원래 민주주의의 평등 사상, 신 앞에서의 평등. 그러니까 우리 모두 신 앞에서는 동등한 대상이다. 이런 대상 의식에서 출발했는데 이게 점차 법 앞에서의 평등으로 바뀌면서 뭐랄까 각자 자기 권리만 주장하는 주체들 간의 다툼, 혼란으로 이어졌다고 진단하더라고요.
네, 그런 분석을 내놓죠. 그래서 해결책으로 다시 신을 찾고 그 대상으로서의 의식을 회복하는 게 필요하다. 뭐 이렇게까지 제안을 하고요.
정말 근본적인 문제제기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살펴본 이 자료는 결국 인간 본성을 그 내면의 신성, 그러니까 심정, 로고스, 창조성이라는 축과 또 관계 속에서의 위치, 즉 대상, 주체, 연체라는 이 격위의 축, 이 두 가지로 상당히 입체적으로 보려고 하는 거죠.
단순히 인간이 뭐다 설명하는 걸 넘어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또 어떤 사회를 지향해야 하는가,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정리하면 내면적으로는 사랑, 즉 심정을 중심으로 신성을 다시 좀 회복하고 관계에서는 대상으로서의 자세, 그 대상 의식을 기본으로 하면서 주체로서 책임도 다하는 그런 균형이 중요하다는 메시지인 거죠.
결국 사랑에 기반한 창조, 그리고 서로 존중하고 책임지는 관계, 이게 개인과 사회가 조화롭게 되는 길이다. 뭐 이런 이야기로 들립니다.
네, 정확합니다. 이 자료의 핵심적인 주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깊이 있는 분석을 함께 하신 당신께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만약 이 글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 그 심정, 사랑을 회복하고 또 관계 속에서 대상의식의 가치를 다시 찾는 게 정말 중요하다면요. 당신의 일상이나 혹은 주변 관계 속에서 아주 작은 거라도 한번 새롭게 시도해 볼 만한 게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